안녕하세요. 구글 아트앤컬쳐 그 시작과 발전이라는 제목으로 강의 드릴 국내 최초 구글 innovator 단국대학교 치과대학의 박정철 교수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구글 아트앤컬처라고 하는 아주 흥미롭고 뭐 또한 어떤 의미에서는 대단한 역작이라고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그 전에 먼저 하나 말씀드릴 좋은 문구가 있습니다. 최악의 과학자는 아티스트가 아닌 과학자이며 최악의 아티스트는 과학자가 아닌 아티스트다. 저는 여기서 과학자라는 표현에 의학 내지는 의사라는 말을 넣어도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 최악의 의사는 예술가가 아닌 의사이며 최악의 예술가는 의사가 아닌 예술가다. 어떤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지 느낌이 오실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제 의학을 공부하고 평생 이 의학을 베푸는 그러한 사람으로서 살 때 이 예술이라고 하는 것, 인간이 만들어낸 이 예술이라고 하는 것을 결코 빼놓고 진료를 하시기는 사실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인간에 대한 고민과 인간에 대한 감탄, 인간에 대한 어떤 존경의 마음들이 예술 속에 들어가 있기 때문이죠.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구글 아트앤컬처라고 하는 프로그램은 이 인류가 만들어낸 모든 예술 작품을 한 곳에 모으겠다라는 생각으로 만들어진 프로젝트입니다. 아밋 수드라고 하는 구글의 직원이었고요. 이 직원이 Museum of Museum을 웹에다가 만들겠다, 박물관의 박물관을 구름 위에다 띄우겠다라는 생각으로 시작을 했고, 그 사이에 몇 번 테드라고 하는 유명한 강의 현장에서 강의를 올린 적이 있습니다. 나중에 기회가 되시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몇 년의 사이 동안에 이분들이 워낙 예술가들과 많이 접촉을 해서 그런지 요 보시면 상당히 말라 있고 되게 세련된 모습의 아밋 수드가 최근 모습 보시면은 어마어마한 구루로 성장을 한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밋 수드가 20% 프로젝트로 이 작업을 시작을 했어요. 구글에서는 자기가 해야 되는 일 시간의 20%를 다른 일에 투자할 수 있도록 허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떤 의미에선 딴짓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 딴짓이 오히려 좋은 아이디어와 새로운 프로젝트의 시작이 될 수 있다. 아트앤컬처도 이 20% 프로젝트였고요. Gmail, 여러분이 아시는 유튜브에 광고 붙이는 거 모두가 20% 프로젝트에서 시작이 되었다고 하네요.
아트앤컬처의 시작은 2011년 2월 10일, 아, 2월 1일이었습니다. 처음 제목은 구글 Cultural Institute였는데 오히려 제 생각에는 아트앤컬처가 훨씬 더 이름이 좋은 것 같아요. 2012년 4월 3일 불과 1년 만에 전 세계 40여 개국의 151개 박물관이 같이 하겠습니다 라고 사인해가지고 3만 4천여 점의 작품이 1년 만에 올라가고요. 지금은 더 엄청나게 많은 작품들이 올라가 있죠. 이때 사용하는 카메라가 대단한 카메라입니다. 아트 카메라라고도 부르기도 하고요. 기가픽셀 카메라라고도 부르는데 일반적인 카메라의 1000배 해상도를 가진 거의 현미경 수준이라고도 볼 수 있을 정도의 정밀한 카메라로 그림을 스캔을 하고 있어요. 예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영국 테임즈 강변에 보면은 옛날 화석 발전소, 석탄으로 돌렸던 발전소를 이제 개조한 테이트 뮤지엄이라고 하는, 아마 가보신 분도 계실 거예요. 되게 멋진 그런 박물관이 있는데 여기에 크리스 오필리라고 하는 작가가 남긴 No Woman, No Cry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이 작품은 여자가 없으면 눈물도 없다, 이런 표현이 아니라 컴마가 들어가야 돼요. No woman, 컴마, no cry. 안 돼요, 여자분 울지 마세요 라는 뜻입니다. 안타까운 좀 사연이 있는 그러한 작품인데요. 이분의 아드님이 24살의 나이로 이 런던에서 인종에 대한 혐오, 인종 혐오의 살인사건의 피해자가 돼서 그냥 안타깝게 사망을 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분의 어머니께서 너무나도 의연하게 대처하시고 이러한 인종 혐오에 대한 것들을 종식시켜 주세요라고 너무나도 당당하게 잘 하신 모습을 보면서 오히려 더 가슴이 찢어지는 그런 일이 있었죠. 이 작품입니다. 어머님을 이 그림으로 표현을 한 건데 자세히 보시면 눈물들이 흐르고 있어요. 아, 이제 눈물을 많이 흘리고 계시구나 라고 하는데 사실은 구글 아트앤컬처의 zoom in 기능을 이용을 해가지고 쭉쭉쭉 들어가서 보게 되면 저 눈물방울, 이 스테판 로렌스의 얼굴 주변을 눈물로 감싸서 한 방울 한 방울 흘려 있는 것처럼 만들어뒀죠. 일반적인 미술관에서는 저렇게 자세히 볼 기회가 없으실 거예요. 근데 충분히 여러분의 시간을 가지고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서 볼 수가 있죠. 또 하나의 특징, 저 작품은 일반적인 햇살 안에서는 방금과 같은 그림으로 보이게 됩니다. 일반적인 조명 아래서는. 근데 사실은 저 그림 안에 형광도료가 들어가 있어요. 어두움 속에서 빛을 발하죠. 자, 일반 테이트 뮤지엄에 가시면은 여러분은 밝은 장소의 그림만 보시게 될 거예요. 근데 아트앤컬처 팀에서 박물관의 불을 끄고 8초 정도 아주 길게 노출을 시켜가지고 이 장면을 얻어냈습니다. 글씨가 보이시죠? 1974년, 1998년 R.I.P. Rest in Peace, 스테판 로렌스. 네. 이렇게 해서 이 명복을 기리는 문구를 그림 뒤에 숨겨놓은 거죠. 일반 테이트 뮤지엄에서도 볼 수 없는 그림을 구글 아트앤컬처에서는 여러분들이 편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구글 아트앤컬처예요. 지금은 150여 개국에 1,800개가 넘는 미술관, 박물관, 어떤 공공장소, 그리고 멋진 주립공원들, 작품들이 모두 스캔이 되어서 올라와 있습니다. 인터넷 웹브라우저 접속 가능하시고요. 구글 플레이 앱스토어에서 앱으로도 다운을 받으실 수 있는데 저는 앱을 더 추천을 드리는 게 앱을 이용하시면은 증강현실, 가상현실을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단순하게 그림만 올려놓은 게 아니에요. 옛날에는 그림으로 시작을 했었죠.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어떤 지형이나 유명한 관광 명소를 촬영을 해가지고 올리기 시작을 했고요. 전 세계 2,000개가 넘는 박물관을 돌아다니거나 10만여 개의 작품을 high definition으로 찍거나 아니면 만여 개의 중요 작품들을 street view로 촬영을 해오기 시작을 합니다. 스마트폰에서 아트 셀피라는 기능 있어요. 그 앱에 들어가시면은 여러분의 얼굴을 찍어서 올리면은 인공지능이 분석을 한 다음에 이 구글이 갖고 있는 그림 중에서 여러분의 얼굴이랑 가장 비슷한 그림을 찾아줍니다. 그 그림에 대한 역사라든지 좀 더 찾아갈 수 있는 재미있는 공부 방법이 되겠죠. VR, AR, Virtual Reality와 Augmented Reality입니다. 기본적으로 VR이 먼저 시작이 됐어요. 그래서 음악 공간이라든지 어떤 유명한 홀을 스캔을 해가지고 이렇게 사방을 둘러볼 수 있게 만들어 두긴 했습니다만 최근에는 AR, 증강현실이 나오면서 더더욱 멋진 경험들을 하게 되었죠. 또한 얼마 전에 노틀담에 불이 나서 거의 전소가 된 건 여러분이 알고 계시죠? 그 노틀담의 예전 모습으로 복구를 하고 싶은데 기존에 갖고 있던 거는 평면 도면밖에 없어요. 어떻게 만들까요? 정말 다행히도 그 노틀담 내부의 공간을 3차원으로 스캐닝을 해놓은 자료가 있대요. 그래서 그걸 통해서 복원을 시작했다고 하죠.
CyArk, 사이버 세상에다가 방주를 띄우겠다는 거예요. 우리 성경에 나오는 방주처럼 동물들을 방주에 띄워서 그 동물들을 살리는 것처럼 보시면은 스톤헨지라든지 아니면 유명한 라파누이 거대한 석상들 있죠. 이거 나중에 없어지고 부러지고 사라지면 우리 후손들은 알 수가 없거든요. 이거를 3차원으로 스캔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3차원 공간 사이버상에다가 그대로 보존하겠다는 거죠. 그냥 사진을 찍은 게 아니라 3차원 도형으로 정확하게 계측이 된 거니까 진짜 이거는 중요한 작품이 아닌가 생각을 해요. 아니면 말씀드린 대로 그냥 돌아다니면서 사진을 찍는 Street View도 있습니다. 이거는 뭐 네이버라든지 다음에서도 많이 따라하고 있는 건데요. 자동차나 가방에다가 360도 카메라를 짊어지고 쭉 다니면서 360도의 화면을 찍어두는 거죠. 자, 그 당시에 도시의 풍경이나 건물 안의 내부의 모습들을 다 찍어두었습니다. 심지어 미술관, 박물관 안을 층별로 다 찍어놔서 직접 가보지 않아도 박물관 투어가 가능해요. 이탈리아 우피치 미술관 가시면은 보티첼리가 그린 비너스의 탄생이라는 그림이 있습니다. 아마 뭐 초등학교, 중학교 미술 시간에 요만한 그림으로 보셨을 거예요. 저는 흑백으로 <laughs> 봤던 기억이 나는데 이제는 시대가 달라졌습니다. 사이버상에서 들어가서 보시게 되면은 기가픽셀 카메라에 지금 계속 줌인해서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보티첼리가 어떤 색의 어떤 붓터치로 그림을 그렸는지, 그리고 어느 부위에 그림이 손상이 되어 있는지, 어떤 메시지가 숨어 있는지. 실제로 이 그림이 붙어있는 회랑의 오른쪽 편에는 이 봄이라고 하는 제목의 보티첼리의 다른 그림이 있는데 거기 바닥에 꽃이 그려져 있어요. 그 꽃이 200여 가지의 당시 이 투스카니 지방의 꽃을 그대로 그린 거라고 하니까 옛날 미술책에선 볼 수 없었던 공부가 이제 가능해지는 거죠. 이 팩맨이라고 하는 걸 클릭을 하시면은 Street View가 가능해집니다. 아, 지금 네, 봄 보이시네요. 보티첼리의 또 다른 작품인데요. 이러한 작품들을 요 회랑 안에서 360 카메라로 찍어놨기 때문에, 특히 관람객이 없는 시간에 찍어놨기 때문에 아주 여유롭게 여러분 관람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관람을 보다가 이거 나 좋아하는 건데 라고 생각이 드시면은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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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해서 여러분만의 컬렉션을 만들죠. 전 세계 서양 그림 속에 있는 빨간 모자를 나는 한번 다 모아보겠다. 나는 검은 모자인데. 둘이 얘기하다 보면 뭔가 새로운 아이디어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 아트앤컬처에 추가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360도 VR인데요. 특히 복잡하거나 비싸지 않은 장비, 즉 구글 카드보드라고 하는 상당히 저렴한 마분지 형태로 만들어져 있는 이 장비를 이용을 하게 되면은 아주 편리하게 학생들이 이 스마트폰과 연결해서 요거를 돌리면서 아, 이런 식으로 이 공간이 생겼구나라는 거를 직접 체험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저 역시도 우리 치과대학교 학생들한테 임플란트 수술방을 좀 경험을 시켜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임플란트 수술방으로 데리고 가고 싶었지만 불가능하죠. 이 좁은 방에 게다가 소독도 안 된 친구들이 몰려 들어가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상현실을 이용을 했어요. 사진을 자세히 보시면은 모두 마분지에다가 접어서 스마트폰을 꽂고 이렇게 돌아가면서 보고 있죠. 물론 뭐 해상도가 아주 뛰어나진 않습니다. 기술적으로는. 하지만 상당히 좋은 경험을 할 수가 있었다라고 학생들이 이야기를 해요. 이 형태, VR의 형태의 유일한 단점은 학생들이 뭘 보고 있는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이게 폐쇄형이기 때문에. 그래서 구글이 금방 패치를 내놨죠. 구글 소풍, 구글 Expedition이라는 걸 내놨는데 뭐냐면 학생들이 보고 있는 위치가 저 smiley 버튼으로 제 화면에 떠요. 그러면은 학생들이 일로 와서 보세요 라고 모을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제가 클릭을 하면은 그 지역으로 학생들 얼굴상에 화살표가 나와요. 그러면 오른쪽? 오른쪽? 이렇게 하면서 이제 선생님의 주의에 따라서 부분 부분 볼 수가 있으니까 정말로 스쿨버스가 갈 수 없는 곳으로 학생들을 데려갈 수 있게 된 거죠. 재밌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제가 하는 모든 술식들, 치료들을 이러한 형태의 3차원 영상으로 촬영을 해가지고 올려뒀어요. 뭐 리코 세타라는 카메라도 사용했었고요. 삼성 기어 360도도 사용했었는데 뭐 국산 카메라 상당히 기능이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것도 아주 유용하게 잘 쓰고 있는데 좀 웃길 수 있지만 이렇게 머리에 꽂고 다니시면은 여러분의 컨텐츠가 정말 말 그대로 360 컨텐츠로 바뀌어요. 유튜브에다가 퉁 떨어뜨리기만 하면은 stitching을 해주는데 그거만으로 이제 학생들은 그 안에서 둘러볼 수 있는 가상현실이 시작이 됩니다. 왜 가상현실이 중요하냐? 몰입감이에요. Immersive learning. 이게 약간의 상의 왜곡이 있다 보니까 요 가운데에 내가 들어오면서 오, 막 약간 멀미가 나는 그 느낌 드시죠? 그거예요. 요 상황에 제가 들어와 있는 것처럼 체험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
아무리 백날이고 첫날이고 제가 수술하는 걸 옆에서 구경해가지고는 수술이 늘지가 않습니다. 근데 영상을 놀랍게도 1인칭 시점으로 촬영을 해서 올리면은 수술이 늘어요. 관련된 뇌 영역이 활성화가 된다고 해요. 물론 뭐 직접 해보는 게 최고지만 최소한 이렇게라도 경험하면 실력이 늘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VR 저는 아주 애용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VR 쪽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라면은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재능들을 이용을 해가지고 의학 영역에서 많은 활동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화상 환자들 드레싱할 때 너무 고통스러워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 시애틀에 있는 이 한 교수님께서 이러한 가상현실, 시원한 눈이 있는 빙하기에 이 사진을 보여주면서 드레싱을 했더니 놀랍게도 통증이 좀 현저하게 줄더라 라고 하는 연구 결과를 발표하신 적이 있습니다. 또 VR을 이용을 하면은 여러 가지 다양한 공포증을 극복할 수 있어요. 한국 분들은 사실 두려운 게 별로 없는데 이렇게 서양인들은 두려운 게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바늘, 고소공포증, 뭐 거미, 쥐 뭐 등등이 있는데 이 VR을 이용을 해가지고 그 공포증을 극복하는 거예요. 자꾸 노출시키는 거죠. 그걸 통해서 이겨내는 겁니다. 이 중에 거미 한번 해봤는데요. 요런 식이에요. 가상현실 카메라를 쓰면은, head mount set을 쓰면은 이 거실에 제가 앉아있는 형태가 딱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귀여운 애기 거미가 나오고요. 요 정도는 참을 수 있어. 그럼 조금 무서운 형태의 그림 거미가 나옵니다. 아, 좀 무섭지만 이겨냈어. 그럼 이제 작은 형태의 실제 거미가 책상 앞을 지나가고요. 이것도 이제 이겨냈죠? 그러면 거미가 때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요거까지 극복하면 졸업. <laughs> 이런 형태의 VR을 통한 공포증 극복도 있다고 하네요. VR은 사실은 이미 AR로 넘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폐쇄형이다 보니까 교실 현장에서 쓰기 조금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AR의 시대가 됐습니다. Augmented Reality. 현실 위에 이거를 뭔가를 덮어 씌우는 거예요. VR은 뭐냐면 가상 스튜디오에 우리 기상캐스터가 나와 있는 그런 게 이제 VR인 거고요. AR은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 피카츄가 등장해서 피카츄를 잡는, 포켓몬고, 그게 이제 전형적인 증강현실 AR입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Merge Cube라고 하는 걸 구글에서 검색하신 다음에 출력을 해서 접어보세요. 요거를 네모 모양으로 접으신 다음에 요거를 손에 들고요. Merge Cube 앱이 있습니다. 요 앱을 가지고 그 주사위 모양의 요 Merge Cube를 찍으시면은 이런 일이 생겨요. 처음에는 여러분의 손처럼 보입니다만 요게 놀랍게도 이 증강현실이 덮어 씌우면서 마치 심장처럼 돌려보면서 이러한 체험들을 여러분이 하실 수가 있는 거죠. 이게 바로 증강현실입니다. 뭐 이외에도 여러 가지 다양한 도구들을 사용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아무래도 이 디지털에 능숙한 세대다 보니까 이러한 부분에 대한 고민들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상현실, 증강현실 자꾸 하다 보면은 두 가지 신드롬이 생긴대요. 리셋 신드롬과 리플리 신드롬. 리셋은 아이고 언제든지 내 인생 리셋하면 되지. 그 게임이랑 현실을 혼돈하기 시작하는 거죠. 반면에 리플리 신드롬, 가상현실에서의 거를 자기라고 상상하고 그걸 믿기 시작하는 이러한 심리적인 문제도 생긴대요. 여러분이 나중에 정신과 혹시 관심 있는 친구들은 이러한 이슈들에 대한 연구 상당히 중요한 연구가 될 것 같고요. 또 뭐 이비인후과 선생님을 하실 경우라고 하면은 VR, AR 많이 쓰다 보면은 멀미가 옵니다. 이 실제 눈으로 보는 세계와 이 반고리관과 여기 이 안에 있는 실제 우리 평형기관의 부조화가 생기면서 그거를 멀미로 느끼기 시작하는 거예요. 요거 해결해야 VR, AR 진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몫이죠. 뭐 그래서 작은 사례이긴 합니다만 이러한 형태의 워킹 머신이 있어요. 이 워킹 머신은 한 면으로만 가는 게 아니라 사방으로 다 갈 수가 있습니다. 밖으로 돌아다니지 않고 한 자리에서 멀리 돌아다닐 수 있으니까 상당히 멀미도 안 느끼면서 효율적인 형태가 되겠죠. 나중에 기회가 되시면은 한번 여러분들이 직접 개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구글 and 아트앤컬처 이야기를 하다가 여기까지 흘러왔습니다만 어쨌건 제가 아까 말씀드린 최악의 의사는 예술가가 아닌 의사이며 최악의 예술가는 의사가 아닌 예술가다. 결국 의사는 예술가이며 그 과정을 통해서 최고의 경지에 오르게 된다라는 조언으로 받아들이시고 아트앤컬쳐 외에도 물론 수많은 도구들이 있습니다. 많은 의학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명화와 의학의 만남, 미술관에 관한 의학자 정말 많은 책들도 있어요. 이 책들 보시면서 우리 인류의 의료에 대한 이야기, 미술과 예술에 대한 이야기에 관심 가지시면서 좋은 의사로 거듭나시기를 응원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최초 구글 이노베이터 박정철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